제가 이제 방통위원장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답변을 듣지 않겠다. 그리고 보고도 듣지 않고 나가기도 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 의원들도 계시기 때문에 내가 질의를 하지 않더라도 이동관 방통위원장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답변하시는 걸 보니까 도저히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동관 씨가 하신 말씀 보면 BBK 주가 조작 사건이 가짜뉴스라고요? 세상 사람들 중에 그걸 인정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1심에서 15년 징역형을 받았고요. 그 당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대법원에서 17년 선고받았고요. 이게 가짜뉴스라고요? 가짜뉴스가 중대범죄고 국기문란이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선거 당시에 뭐라 했습니까? 장모는 1원 한 푼도 받은 적 없다고 했죠? 그 당시 언론 보도들 보면 이 말에 대해서 팩트 체크 없이 해당 보도한 내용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나요? 그 보도한 보도국들, 언론사들, 방통위와 방심위 통해서 다 조사하십시오. 국감에서 보겠습니다. 가짜뉴스가 얼마나 중대한 일인가 동의합니다. 중대범죄에 해당이 될 수 있죠. 국기문란이고 그렇다. 그러면 선거 당시에 거짓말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중대범죄자이고 국기문란을 한 행위자가 됩니다.
근데 제가 하나 여쭤봐도 됩니까?
조성은 사무처장 나오십시오. 아니요. 조성은 사무처장 나오세요.
아니요. 이건 제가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조성은 사무처장 가만 답변 기다려 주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나중 끝나고 나서
예.
시간 멈춰주세요. 왜 안 나오세요?
시간 좀만 주세요.
아까 이동관 씨가 이런 얘기했죠. 인사혁신 방심위원장 해임에 대해서 인사혁신처가 자료를 넘겨받아서 검토한 후에 건의한 것이다. 그 말 들으셨죠?
네.
저도 들었습니다. 그 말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그런데요, 제가 인사혁신처로부터 서면 답변을 받았습니다. 인사혁신처의 답변은 인사혁신처는 위원장 해촉의 제청권자가 아니므로 건의하는 위치에 있지 않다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합니까? 금방 확인될 사안을 이동관 씨는 물론이려니와 사무처장 본인도 지금 맞다고 동의하셨어요? 입만 열면 거짓말입니까? 자, 그리고 감사 결과에 대해서 아까 사무처장님은 그 근태하고 업추비가 중대한 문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동관 씨는 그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해촉의 중대 사유는 그게 아니라 부실심의와 편파심이라고 분명 얘기하셨습니다. 들으셨죠?
네.
그러면 본인의 감사한 결과는 중대 사유가 해당되지 않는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그것도 일부 사유가 되는 거죠.
중대 사유는 아니네요.
중대 사유라는 건 판단의 문제니까요.
부실심의와 편파심의의 근거는 뭡니까? 뭘 근거로 부실심의, 편파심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방통위 사무처장 아닌가요?
아니 근데
감사원 직원으로 오셨어요? 사무처장, 그래요. 조성은 사무처장님은 보니까 그 약력이 다 감사원이에요. 방통위에 왜 오셨습니까? 방통위 업무도 하나도 모르는데?
제가 뭐 임의로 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임의로 온 게 아니면 알려고 노력이라도 하셔야죠. 부실심의와 편파심의를 근거로 해서 위원장이 날라갔습니다. 근데 그 근거가 뭐냐고 물었는데 사무처장이 답을 못해요.
아니 그거는 제가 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냐면 저희 감사한 내용에 그 부실심의, 아니 근데 그게 감사 결과 보고서 실태 파트를 보시면 그 방송심의하고 통신심의를 그 18년부터 올해까지 그 분리해서 얼마나 이제 처리가 됐는지를 저희가 그 저기 통계 자료를 낸 게 있습니다.
감사한 내용엔 없지요.
거기에 보면 방송심의가 통신심의에 비해서 현저하게 처리율이 낮게 나옵니다.
지금 감사 결과 보고서에 보면은 근태나 업추비 관련된 것들은 있지만 부실심의가 어떻고 얼만큼의 문제가 있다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고발에 대한 이야기도 하셨어요. 고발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감사원 감사도 있다. 감사원 감사 결과 나왔습니까? 방심위에 대해서?
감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 중입니다.
예.
그러면 고발에 대한 결과 나왔습니까?
어떤 고발 말씀하십니까?
방심위원장에 대한 편파심의에 대한 고발.
그 내용은 제가 뭐 알지 못합니다.
아는 게 뭡니까 도대체? 안 나왔죠, 결과가.
아니,
수사 중이죠. 감사원 감사 결과 안 나왔고 고발한 것도 결과 안 나왔습니다. 중대 사유가 편파심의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결과가 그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는데 사람 하나를 잘랐다고요.
이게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꼭 답변을 해야 됩니다, 위원장님. 예.
예, 저 끝나고 나서.
근데 저희가 방통위가 방심위에 대해서 한 거는 회계감사입니다. 회계감사에서 할 수 있는 권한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 제한된 범위 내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감사를 했고요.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이용할지 부분은 뭐 저희가 판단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동관 위원장님 이야기해 주십시오.
듣지 않겠다고 분명히
아니 이거는
위원장의 권한 사항입니다.
됐어요. 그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그래.
다른 의원이 질의를 해서 하십시오.
답변 듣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뭐 답변 안 듣겠다는데 질의자가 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일단 위원장의 권한 사항입니다. 진행 사항입니다.
뭘 이걸 무슨 권한이라고 그를.
이거 그게 아니고 이거는 역사의 기록이 남는 것이기 때문에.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원들이 질의하시면 그때 하시라고요.
아니 그리고요, 고민정 의원님, 제가 이거는 국무위원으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동관 씨가 뭡니까?
자, 그거는 그래 하시고 저 답변하십시오. 뭐 거기에 갈
개인 이동관한테 질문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방통위원장 이동관한테 질문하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거는 제가 좋습니다. 뭐 안 들으시겠다니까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거 분명히 이건 알고 계셔야 되는데 방심위원장에 대한 해촉 권한은 임명권자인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설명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방통위가 방심위에 대한 검사는 회계 검사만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그 가운데서 업추비와 근태 이거를 밝혀낸 것이고요. 나머지 통신심의에 비하여 현저하게 방송심의가 부족하다고 하는 부분은 그거는 지금 실태가 이러하다는 거를 이제 그 상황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 넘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종합적 판단은 인사혁신처가 인사의 모든 걸 책임지기 때문에 대통령에게 이러이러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거를 그러니까 그것도 이른바 지금 답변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건의를 하는 셈이지요. 그러면 그 최종 결정은 인사권자의 대통령이 하는 겁니다. 직무 수행에 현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더 이상 방심위원장으로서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해촉하는 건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불복하니까 가처분 신청 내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본안 또
소송.
재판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법적으로 다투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마치 지금 이 진행상황 모든 것이 위법이고 불법인 것처럼 얘기한다는 건 잘못됐고요. 우선 그 무엇보다도 저는 나중에 반드시 정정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적어도 여기는 그 국회에 말하자면 과방위 결산심사하는 곳 아닙니까? 그런데 국무위원한테 이동관 씨가 뭡니까? 아무리 그래도.
방통위원장은 국무위원이 아니에요. 국무위원 배석자지 무슨 국무위원입니까?
국무회의에 참석을 아니 어쨌건 이동관 씨가
방통위원장은 국무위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본인 스스로 국무위원 같이 생각하지만
자,
국무위원으로 국무회의에 참석을 합니다.
절대 국무위원 아닙니다.
조용하세요.
계속 하는 거잖아. 계속. 무슨 국무위원입니까?
배석이 아니에요. 저 정식 멤버예요.
정식 멤버 아니에요.
의결만 안 할 뿐이지.
국무위원 아니에요. 자, 그만합시다.